와, 오, 오.
네. <laughs>
그 트랜스포머 보는 것 같지 않아요?
<laughs> 고객사들은 어디?
네, 네. 이름이 알려진 완성차 업체는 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와.
죄송한 얘기지만 일단 개인들은 아무리 돈이 많으셔도 저희가 이제 거래는 하지 않고 있고요.
예.
또 궁금해져요. 그러면 가장 비싼 멤버?
이게 상당히 이거를 제가 말했다가 이제 큰일 날 질문을.
이거. 그 프랑스 업체가 혹시 가요?
네, 그러니까 내가 아니고 네네, 뭐 네라고 하죠.
아.
사실 지금도 우리 모터쇼 가면 고등학생들 카메라 들고 와서 열심히 사진 다 찍잖아요. 근데 조금씩 조금씩 디벨롭이 되면서 이렇게 어마어마한 비즈니스로 성장을 할 수도 있다라는 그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모터그래프 전승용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강병휘입니다.
저희가 오늘 굉장히 특이한 곳에 왔다면서요.
맞아요. 그동안에는 보통 자동차를 어떻게 잘 만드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오늘은 멀쩡한 자동차를 사다가 다 분해하고 부서뜨리면서 돈을 버는 회사가 있다고 합니다.
<laughs> 맞습니다. A2Mac1이라는 굉장히 좀 생소한 그런 회사인데요. 과연 어떤 일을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먼 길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laughs> 진짜 먼 길 왔습니다.
네.
아, 예.
<laughs>
근데 회사 이름이 A2Mac1, 뭔가 이것도 부품들이 이렇게 조합돼서 만들어진 것 같은 그런
네.
맞아요.
느낌의 이름이에요. 그렇죠?
이제 완성차 업체나 부품 업체들이 상대방의 상품이 뭐 어떻게 만들어져 있는지 이제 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을 하고 있죠. 네.
이렇게 설명만 들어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작업이 이루어지는지 잘 모르겠는데 직접 한번 보여주시면 <laughs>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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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럼 한번 가서 직접 보시죠.
네.
예, 가시죠.
네. 네.
와, 생각보다 꽤 넓네요, 공간이.
네, 아무래도 이제 부품들을 다 탈거하고 시스템을 내리고 하다 보면은 자리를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네. 아니, 지금 굉장히 핫한 차잖아요.
네, XM3입니다. 네, 지지난주에 이제 구매를 해서 일단 3차원 스캐닝은 이제 마친 상태이고 이제 저희 기술자들이 이제 분해를 시작한 상황입니다.
아, 아,
모든 배경이 다 똑같은 색깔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포토박스를 이제 직접 제작을 했고요.
아, 예.
이제 작은 부품 단위는 이제 파란 포토박스, 전체 시스템 view는 이제 하얀 박스 이런 식으로.
아, 아, 그렇구나.
그래서 전 세계 지사가 같은 색깔을 이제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굉장히 바쁘게 움직이고 계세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좀 저희 괜히 와서 방해하는 거 아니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지금.
제가 좀 도와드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근데 뭐.
가방 벗으시고, 예, 작업복
<laughs> 그러니까 저 바로 저
<laughs>
갈아입으시고, 예.
스패너 하나 들고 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야. 그러면은 이걸 한 대를 다 뜯으려면은 시간이 만만치 않게 걸릴 것 같은데요.
만만치 않죠. 네네. 이제 숙련된 기술자가 이제 한 6명이 투입됐다 하면은 뭐 3주 내지 4주 정도.
그러니까 단순히 뜯기만 하고 분해하는 것만 하는 게 아니라 일일이 다 사진 찍고 무게 재고 스캐닝하고 뭐 이런 식으로.
맞습니다. 그렇죠. 치수도 파악하고 뭐 소재도 파악하고 이제 부품에 적혀 있는지 제조사 같은 것도 이제 다 입력을 해야 되니까 예, 그런 거 다 수집하려면은 사실 시간이 뭐 짧게 걸리진 않죠.
그렇죠, 그렇죠.
예.
뜯는 과정에서도 계속 사진을 중간중간에 또 찍네요.
맞습니다. 네, 왜냐면은 또 이제 나사 파스너가 이제 어떻게 되어 있는지도 찍어야 되니까 탈거하기 전의 상태, 탈거하기 한 후의 상태를 다 찍고 있죠.
다들 뭔가 그 희열을 느끼시는 것 같은데 차를 뜯으면서.
네, 모두 다 이제 자동차를 좋아하는 친구들이다 보니 예, 자동차의 그냥 모든 부품을 다 만져볼 수 있고 분해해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자동차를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뭐 천국이죠.
<laughs> 아, 정말요? 그러니까요. 여기서 좀 근무하면 차량 구조에 대한 마스터가 금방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지금 어떤 일 하고 계시는지 좀 말씀 좀 해주실 수 있으세요?
현재 지금 이제 저희가 센터 콘솔을 내려야 돼서 탈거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이게 뭐 말이 차를 뜯는다고 제가 표현을 했지만 사실 차를 그냥 뜯어서 되는 게 아니라 사실 상처 없이 뭔가 다치지 않게끔 조심조심 분해를 해야 되는 작업이잖아요.
예, 맞습니다. 이게 어차피 고객들한테 가야 되는 정보니까 하나하나 뜯으면서 정말 볼트 하나에 대한 정보도 정확히 저희가 사진으로 다 담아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생각보다 이렇게 단순히 뜯는다는 개념은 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네. 네. 뜯다가 뭐 이렇게 망가뜨리거나 이런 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그렇죠. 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지만
<laughs> 눈치를 보시네. <laughs>
발생했었나? <laughs>
저희는 프로니까요.
<laughs> 한마디로, 예.
<laughs> 실수를 하지 않습니다. 네, 최대한 실수 없이 그냥 천천히 이제 집중해서 하다 보면은 네.
네. 하긴 그런 노하우도 사실 어떻게 보면 회사의 자산일 것 같아요. 그렇죠?
바쁘신데 <laughs> 감사합니다.
한 대 분해 분석해서 나오는 사진이 2만 장 이상 됩니다.
아, 2만 장이요?
예, 본사에서 이제 지켜야 되는 그런 매뉴얼을 다 이제 나눠줘서 전 세계가 똑같은 방식으로 분해를 하고 있죠.
그 작업을 시작한 지 한 하루 이틀 정도 된 그거다 보니까 온전한 차의 형태가 보이는 거지만 조금 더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한 1주, 2주 지나고 나면은 이제 점점
시간이 지나면은 예.
그렇죠. 이제 차체밖에 안 보이고 뭐 그 뼈대만 남고 중량으로 저희의 이제 teardown 분해 분석 그 품질을 관리합니다.
뼈대만 남는 거죠.
예.
분해 분석하기 전에 중량을 재고 0.3% 이내로 저희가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엔진 같은 경우는 이제 분해하면은 이제 뭐 오일이나 그런 것도 이제 바닥으로 쏟아지거든요.
예.
네네.
그런 것도 저희가 다 티슈로 닦아서 티슈의 공중량과 닦은 중량을 해서 그런 오일의 중량까지도 저희가 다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나사 하나 더 빠지면은 상당히 저희한테 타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
예.
저는 닦은 다음에 짤 줄 알았는데.
아니 그러면 닦기 전에 그 티슈의 무게까지 재고 그 다음에 이거를 닦는.
<laughs> 그건 아니고, 예. 네.
예, 그런 그 정도까지 이제 중량을 관리하기 때문에.
아.
이야, 집요한데요, 이거는?
대단하네요.
네.
진짜로 집요하네요. 지금 어떤 작업 하시는지 좀 설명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아, 이제 나중에 이제 테일게이트를 이제 뜯어야 되는데 이제 그때 안에 들어있는 하네스나 이제 커넥터나 이제 워셔의 노즐 같은 경우를 다른 나라에서 어떻게 작업했는지 먼저 확인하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저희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그 800대가
진행할 수 있습니다.
네.
저희 테크니션들한테는 이제 교과서가 되는 거죠.
그러네요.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차 XM3를 teardown하기 전에 르노의 비슷한 플랫폼에서는 어떻게 이제 탈거가 되어 있었는지를 참고해서 탈거하면 훨씬 더 수월하죠.
아,
네.
자리마다 저울이 하나씩 있어요.
아, 네.
<laughs> 이 저울은
네네네. 단품의 이제 무게를 재기 위해서 이제 무게를 재는 저울이고요. 30kg까지 1g 단위로 다 잴 수 있게끔 해놨고요.
max 30, 최소.
네. 최소 1g. 네. 그리고 이제 저기는 이제 600kg까지 네, 잴 수 있는 네, 정확한 이제 초정밀 저울도 있고요. 네.
아, 이런 것들이 그 보통 내부 플라스틱 트림들
그렇군요.
네.
뜯어낼 때 상처 안 나게 뜯는 장비들이죠.
네.
아무래도 이제 스틸로 돼 있는 거는 이제 페인트나 이제 플라스틱의 흠집이 날 가능성이 커가지고 이제 실내 내장재보다 좀 무른 도구를 이용해가지고 저희가
네.
그래서 이제 저희 데이터베이스에 그 분해 분석 데이터베이스에 그 부품을 어떤 공구로 탈거했는지까지 저희가 기재를 합니다. 이런 트림에 이제 사용되는 전문적인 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써야겠네요.
또 이렇게 뭔가 딱 꺾어서 들어가, 뭔가 이런
네.
네.
지렛대 원리를 이용해야 되거나 뭐 이런 데 쓰는 툴인 것 같네요.
네. 네. 맞습니다.
아,
그러면은 직원들 뽑으실 때도 경력자를 뽑기도 어렵고 그렇게 신입으로 뽑으셔야 될 텐데 어떤 기준으로 뽑으시나요?
네. 네. 또 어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일단 인성을 먼저 가장 먼저 봤고요.
<laughs> 내 말을 토달지 않는, 시키는 대로 잘하는. 네.
분해 분석업을 이제 제대로 이번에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뭐 경험을 우선시한 건 아니고 이제 최대한 그래도 좀 관련된 일, 비슷한 일, 그래도 자동차 구조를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는 일을 하던 친구들 또는 이제 신입들을 뽑았죠. 네. 또 이게 자동차를 정말 좋아하지 않으면은 고되게 느껴질 수 있는 일이기
와, 진짜.
그렇죠.
때문에 자동차를 좋아하는 게 또 상당히 중요하죠.
맞아요. 맞아요.
이거는 이제 3차원 스캔하는 이제 3D 스캐너. 어떻게 보면 사진 찍는 것과 비슷하게 이제 차량을 이제 이 스캐너로 부분 부분마다 쭉 스캔해 나가는, 전 세계적으로 저희가 다 모든 벤치마킹 센터에서 똑같은 걸 쓰고 있고요.
네. 될 수 있는.
일반 분들은 많이 이제 못 보시는 그런 형식의 리프트인데 바퀴 하나하나를 들어서 이제 올리는 그런 이제 이동식 리프트고요.
네. 네. 네.
Underbody 찍을 때 이제 섀시가 그 진짜 이제 자동차가 바닥에 있는 것처럼 찍으려면은 바퀴 하나하나씩을 들어야 돼서 이제 저런 리프트를 사용해서 이제 underbody scanning을 하고 있고요.
그렇죠.
또 스캔할 때도 이제 보시다시피 이제 저기 추들이 있는데
네.
예.
저희가 이제 또 추들을 또 이제 시트에 올려놔가지고 이제 몇백 킬로그램이 앉았을 때 차체가 얼만큼 낮아지는지 무게에 따라서
아. 아.
오, 살짝 소름 돋았어요. <laughs> 아,
<laughs> 그런 것까지 이제 다 재고 있고요. 네, 그리고 또 보여드릴 게 국제 규격에 따른 이제 상자들이고 이것들을 어떤 큐브가 몇 개가 들어가는지 해서 총 트렁크
예.
예.
볼륨을 이제 측정하는 그런 공식적인 방식인 겁니다. 스캐너 다음으로 이제 저희 회사에서 고가의 장비를 지금
고가의 장비인가요?
아, 그런가요? 뭐,
꺼내드리는 거고요.
보시면은 이제 이거는 3D 스캔할 때 사용하는 이제 마네킹입니다. 이것도 이제 SA 규격에 따라서 이제 제작된 이제 내부 ergonomy 측정하는 데 사용되는 그런 이제
예.
어.
마네킹인 겁니다.
이게 등이고 이게 엉덩이고 이게 다리인 거죠?
맞습니다. 다리입니다.
네네.
예, 이걸 이제 꺼내서 이제 다리까지 이제 연결하면은 이제 완벽한 마네킹이 이제 만들어지는 거죠.
아, 재밌는 곳이네요.
네. <laughs>
<laughs>
강병휘 선수가 이 회사에 들어오기 전에 새 차를 사자마자 찢어 발기는 이상한 회사라는 표현을 썼어요.
네. 네. 아, 네.
<laughs> 예.
1997년에 프랑스에서 설립된 이제 벤치마킹 회사고요. 뭐 처음부터 자동차를 뭐 그렇게 찢진 않았습니다. 찢진 않았고, 그 한 형제가 이제 90년대 말에 우리 한번 파리에서 열리는 모터쇼에 찾아가서 한번 파리 모터쇼의 자동차들을 다 사진을 찍어서 CD에 구워서 현장에서 팔아보자 하면서 이제 시작된 사업입니다.
예. 네.
어느 날 프랑스 완성차 업체에서 너네가 그렇게 사진을 잘 찍으면은 우리가 자동차를 한 대 보내줄 테니까 문짝도 떼고 뭐 시트도 탈거하고 다 분해를 하면서 표준화된 방식으로 사진을 찍어서 보내봐라 하면서 이제 시작한 게 이제 A2Mac1의 유래고요. 그래서 오늘날엔 저희가 이제 단순 분해 분석에서 3차원 스캐닝, 뭐 차체 분석이란 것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차체 BIW가 나오면은 강판을 다 탈거해서 그 강판마다의 경도, 두께, 화학 성분까지도 분석하고 있고요.
네.
전기차에서 나오는 배터리를 충방전 테스트, 그리고 셀의 화학 성분 분석까지 하는 그럼 좀 다양한 방면으로 이제 자동차를 찢어서 분해 분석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죠. 예. 사실 뭐 완성차 업체 그리고 부품업체 입장에서는 이렇게 뜯지 않는 이상은 경쟁사가 어떤 부품을 썼는지 완성차 입장에서는, 그리고 부품업체 입장에서는 경쟁사가 어떤 차에 어떤 부품을 어떻게 납품했는지를 이제 확인할 수가 없죠. 모든 차를 전 세계에서 표준화된 방법으로 뜯기 때문에 모든 부품들이 다 같은 방식으로 사진이 찍히고 중량이 재어지고 치수가 재어지고 한다는 그런 표준화된 장점이 있죠.
네. 그러면 이 주요 고객사들은 어디인가요?
네, 네. 이름이 알려진 완성차 업체는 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다예요?
현대기아 같은 경우도 이제 15년째 저희 고객사이고 전 세계적으로 한 250개 정도의 부품 업체, 그러니까 뭐 이름이 알려진 뭐 보쉬, 덴소, 모비스 부품 업체들도 다 저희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해서 경쟁을 이제 확인하고 있죠.
회사 규모가 꽤 커야 될 것 같은데
크게는 이제 프랑스처럼 뭐 150명, 200명에서 뭐 작게는 저희 한국처럼 뭐 10명 정도. 전 세계적으로 이제 직원 한 450명에서 500명 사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450명으로 <laughs> 이런 일을 하는 게 저는 굉장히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450명이 이제 전 세계적으로 매해 출시되는 자동차 이제 거의 100대를 분해 분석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00대요.
네, 모든 지역 합쳐서. 네.
와, 그러면 거의 뭐 3일에 한 대꼴로 차가 분해가 되고 있다는 얘기네요.
맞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게 볼 수 있죠. 네.
어떻게 보면 분해해야 되는 차의 우선순위가 다를 수 있잖아요.
그렇겠죠?
선정하는 기준은 어떻게 돼요?
완성차 고객사가 선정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현대자동차, 예를 현대자동차로 드리겠습니다.
예.
현대자동차에서 유럽 저희 정보를 보고 싶다. 그럼 유럽 라이센스 플러스 유럽에서 출시하는 자동차 2대를 기부해줘야 되는 게 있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이제 완성차 업체들에서 그 지역을 벤치마킹하고 싶으면은 자기 차 2대를 기부하면서 남들이 기부하는 2대, 2대, 2대를 합한 20대를 이제 조회하는 서로 완성차 업체끼리 이제 give and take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음, 아, 음,
두 대 투자해서 20대를 정보를 가져온다.
맞습니다.
이거 ROI가 괜찮은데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A2Mac1 비즈니스가 이제 계속 될 수 있는 것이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연말에 그 다음 해 각 지역에서 출시될 자동차들을 이제 list up을 해서 완성차 업체들한테 다 보냅니다.
<laughs> 네. 네.
그래서 당신들이 가장 보고 싶은, 유럽에서 보고 싶은 20대, 북미에서 보고 싶은 20대, 중국에서 보고 싶은 20대 등등을 선정해달라. 그래서 가장 많이 뽑힌 20대, 20대, 20대를 이제 분해 분석하는 것이죠. 그리고 네, 힘드십니다.
이런 회사가 있으니까 오히려 그런 전기차 베이스의 후발주자들도 좀
맞습니다.
맞아요.
더 자신감을 가지고 업계에 뛰어들 수가 있겠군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떤 가교 역할을 해주고 있는 거네요. 그런 어떤 데이터베이스의 니즈가 서로 다른
네.
아, 이거 포장을 이렇게 너무 잘하시는 거
회사들을.
감사합니다.
아닙니까?
아니, 이게 생각했던
<laughs>
<laughs> 음.
것보다 포텐셜이 더 큰 시장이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렇죠. 네.
그러면은 이렇게 열심히 분해해서 측정하신 자료들이 어떻게 볼 수 있는지 좀 간략하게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온라인으로 이제 벤치마킹 데이터를 조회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면 막 뭔가 창한 막 이런 프로그램이 아니라 지금 인터넷에 연결되고 크롬 브라우저만 있으면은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라이센스로 구매하면은 그 업체의 모든 이제 사람들이 다 이제 접속을 할 수 있는.
음,
일단 저희가 가장 먼저 시작했던 비즈니스 이제 오토비전이라는 모터쇼 사진이 이제 1998년 파리 모터쇼.
예. 제일 먼저 한 거. 아,
이제 당시에도 일단 외부는 이렇게 두 앵글, 내부는 이렇게 네 개 앵글.
음,
이 앵글들을 똑같이 모든 차에 이제 적용을 해서 30장 내지 40장의 사진을 똑같은 앵글로 이제 찍었었는데, 2020년에는
네.
예.
저희가 한 대당 약 500장의 동일한 앵글을 보시면은 익스테리어 컷도 많이 늘었죠.
아,
자동차 회사에 근무하신 분들은 다 아세요. 모터쇼 출장 가면 출장 보고서가 요 사진들을 올려야 되거든요. 근데
맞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2019년도에 램프 트렌드를 알고 싶다 라고 했을 때, 그래서 2019년도 C segment 차 쿠페형 이제 램프, 그래서 헤드램프 프론트, 제네바, LA, 뉴욕, 2019년 모터쇼에서 소개된 C segment 쿠페 타입의 헤드램프 트렌드가 바로 나온 겁니다.
예, 예, 예.
네, 네.
엄청난 자료네요. 벌써 20년이 넘었으니까.
제가 상품 기획을 할 당시에도 이걸 알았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예.
<laughs>
네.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가장 이제 주로 하는 이제 비즈니스 분해 분석. 2001년부터 저희가 이제 800대 이상을 이제 분해한 것을 이제 이렇게 보실 수가 있으시고, 혹시 뭐 좋아하시는 차 있으시면 제가 그걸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써 있네요.
포르쉐 911 궁금한데요.
아, 네.
네.
포르쉐 911 4S, 저희가 최근에 이제 유럽에서 카레라 4S를 이제 분해 분석을 했고요. 이제 각 시스템별로 이렇게 트리가 나눠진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예,
또 시스템별로 이렇게 분해도를 통해서
설레고 있어요 지금. <laughs> 벌써 이것만 봐도.
예를 들어서 뭐
<laughs>
예.
대시보드다.
그 왜 어릴 때 프라모델 조립할 때 조립도 있잖아요.
예. 맞아요. 예.
네, 맞습니다.
이게. <laughs>
네네네네.
맞아요.
최하위 부품.
아, 이렇게.
이 에어 벤트의 개수, 중량, 나사, 조이고 있는 나사 중량, 총 중량, 치수, 소재, 그다음에 fastening.
아, 예. 음,
Fastener는 이제 이게 어떻게 조립이 되어 있었는지.
예. 음.
그래서
뭐 엔진이나 변속기 이런 좀 다 이렇게 조립되어서 맞물려 있는 것들은 어느 정도까지 분해가 가능한가요?
네, 파손되지 않는 선에서 저희가 이제 부품을 이제 분해하고 있고요.
음.
네, 트랜스미션 링 하나하나까지 다 분해를 하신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시죠.
궁금했던 PDK 내부를 샅샅이
네.
<laughs> 그러게요. 다양한 각도에서 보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네, 이거 알고 질문을 하신 것 같은데요. 저희가 이제 그런 걸 하는 거를 전동화와 더불어서 요즘 자동차 업계에서 이제 두 번째 키워드가 이제 디지털화입니다.
예.
그렇죠.
Digital transformation. 저희도 이제 그 트렌드에 따라가기 위해서 부품별로 모두 다 3D 스캔을 해서 이 3D 플랫폼을 통해서 저희가 이제 데이터를 제공하기 시작했습니다.
와, 오, 오.
네. <laughs>
그 트랜스포머 보는 것 같지 않아요?
<laughs>
트랜스포머 변신할 때.
그렇죠.
<laughs> 와.
네.
네, 모든 부품이 다 part by part로 스캔이 되어서 이제 원상 복구가 된 것이고요.
와.
아.
순간 이 자동차 업계 뭔가 그 마법사가 된 기분이었어요.
네.
옆력으로 차를 쫙 분해시키는.
음.
완성차 단계에서 뭐 직접 이렇게 자르려면 힘든데 디지털에서는 모든 게 가능하죠.
예. 아.
원하시는 부위, 원하시는 앵글에서 다 단면도 자르실 수가 있는 것이죠. 내가 직접 자동차를 뜯는 것처럼 지금 방금 제가 후드를 없앴고 부품을 클릭해서 지금 이제 HV 차저죠.
어.
지금 e-tron인데 데이터를 누르게 되면은 이제 HV 차저에 대한 저희가 또 이제 분해하면서 측정한 치수라든지 중량이라든지 또 뭐 사진들을 또 바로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는 것이죠.
아. 어.
이런 3D tool을 사용하면은 경쟁차가 어떻게 어떤 부품을 어떤 곳에 정확히 탑재했는지를 바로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음. 네. 음. 저도 순간 그럴듯한데 하고 그 사업을 한번 <laughs> 해볼까 물어봤는데 역시
우선 이제 800대를 먼저 뜯으시고 이제 들어오셔야 됩니다. 네, 저희.
혹시 이거는 뭐 공개하기 어려울 정보일 것 같은데 이게 얼마 <laughs> 정도 내야지?
네. 얼마인지
아, 사용료, 라이선스 사용료.
예, 사용료. 예.
사용료요.
왜냐면 이거 보시는 분들도 이제 우리도 한번 해볼까라고
아, 이 정도면
우리도 한번.
이렇게 하는데
일단 먼저 말씀드리자면 좀 죄송한 얘기지만 일단 개인들은 아무리 돈이 많으셔도 저희가 이제 거래는 하지 않고 있고요.
<laughs> 예.
저희는 이제 B2B 업체다 보니까 완성차 그리고 이제 부품 업체랑만 이제 계약을 하고 있고 최소 몇천 단위에서 최대 수십억 단위까지 갈 수 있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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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다양한 심층 분석들을 추가하면 추가할수록 더 이제 라이센스 비용은 이제 비싸지는 그런 비즈니스 모델이고요.
그래서 수십억을 내면은 813대의 모든 정보를 다 볼 수 있다라는 그런 거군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갑자기 또 궁금해지네요. 그러면 가장 비싼 라이선스 멤버십을 사용하고 있는 회사가
이게 상당히 이거는 제가 말했다가 이제 큰일 날 질문을.
이거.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십억이라고.
예. 그래도 뭐,
1년 금액인 거죠, 그게.
아, 뭐, 네. 연간 라이센스 기준 1년 연 단위 수십억.
1년 쓰는데, 네. 98년도 파리 모터쇼에 가서 사진 찍을 때만 해도 이렇게 비즈니스가 될 거라고 아마, 네.
상상을 못했겠죠. 네, 상상을 못했겠죠.
저는 그 프랑스 업체가 혹시 르노인가요?
네.
그 프랑스 업체가 혹시 르노인가요?
네, 그러니까 내가 아니고, 네네, 뭐 네라고 하죠. <laughs>
아, 예. 저는 그 프랑스 업체도 대단한 게 큰 회사도 아니고 개인적으로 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찍어봐라고 시킨 것 자체도 굉장히 회사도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믿음을 준 게.
아니 근데 정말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저는 지금 딱 떠올랐던 장면이 뭐냐면, 사실 지금도 우리 모터쇼 가면 고등학생들 카메라 들고 와서 열심히 사진 다 찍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그렇게 찍던 친구들 중에 누군가가 이렇게 이 어마어마한 비즈니스로 성장을 할 수도 있다라는 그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네.
네. 준비하는 건 아니고.
보물창고라서. 네. 와.
와. <laughs> 이거 보이십니까?
진짜.
지금 아까 저렇게 분해한 그런 결과물들이 이렇게 쫙 펼쳐져 있네요.
결과물.
아, 저 뭐 대학생 때로 돌아온 것 같아요. 아, 막 그때 자동차 동아리에서 차 만들고 막 했던 그때 기억이 나는데.
저희가 이제 이렇게 이제 전시를 해놓고 저희 고객사나 이제 뭐 다른 잠재 고객사들에게 이렇게 분해했으니까 와서 파트 이제 구경해라.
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제 준비해 놓은 공간입니다.
여기 이 실린더 내벽 이렇게 만져보는 느낌 되게 좋아요.
매끈매끈해서요.
<laughs> 여러 가지 기어들도 보입니다. 변속기 안에 있는 기어 세트들도 지금 대부분이 다 이쪽에 분해가 돼서 들어가 있네요.
네, 다 있는 겁니다. 예, 링하고 플레이트 뭐 다 있는 겁니다.
네, 그러네요. 지금 보니까 다 있네요. 네.
다 분해했을 때 그 숫자로 몇 개 정도로 나오나요?
네. 많게는 뭐 거의 3,000개 부품까지 이제 단품까지 나옵니다.
3,000개까지.
예.
이거는 뭘까요? 이게 에어백
에어백 맞습니다.
네.
모듈이네요.
예.
여기도 베트남이라고 써있네요.
네. 베트남이 에어백 강국이었군요.
<laughs> Body harness. 네,
네.
네.
자동차 전체를 지나가면서 이제 연결해주는 body harness고요.
요즘에는 거의 차 안에 있는 이 와이어링이 결국엔 다 하나로 연결이 되어 있죠. 독립적으로 들어가는
네.
맞아요.
곳이 없으니까.
그래서 좀 코로나 때문에 지금 와이어링 하네스가 부족해서 이제 생산이 차질이 있을 정도로 이게
그랬죠. 네. 네.
네.
접착 그런 돼 있는 것까지 다 떼서 중량을 재네요.
네, 되는 것까지 다 떼서 중량을 이제 재야 되기 때문에 이제 열심히 데워서 이제 긁어내서.
와.
네.
아, 데운 다음에.
저거 떼는 것도 막내가 하죠.
<laughs>
아마 그럴 겁니다. 네. <laughs>
이런 거는 꼭 그 고객사뿐만이 아니라 일반 뭐 소비자나 독자들도 견학을 할 수 있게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렇게.
자동차에 관심 있는 뭐 자동차과나 뭐 이런 동호회나 예,
그러게요. 학생들 견학 프로그램도 한번 만들어 볼 수는 있겠네요.
견학하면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아반떼 동호회 막 이런 식으로 해서
네.
네.
와서 와 이런 거였어. 내 차가
오, 좋은 생각이에요.
네.
이렇다니 <laughs> 막.
갑자기 저한테 일을 만들어 주시는데 <laughs> 네, 한번 고려를 해볼게요.
<laughs> <laughs> 참가비를.
<laughs>
<laughs> 자, 저희가 지금까지 굉장히 빠르게 A2Mac1 살펴봤는데 어떠셨어요?
네. 네.
어렸을 때 이런 회사가 있었다면은 한번 저도 같이 일을 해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매력적인 솔루션을 가지고 있는 회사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요즘 한국에서 신차들, 그러니까 국산차 중에 신차들이 핫한 차들 많이 나왔는데 앞으로 엄청 바빠지시겠어요.
예.
더 바빠야죠.
네.
네네네네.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뭔가 보물창고에 숨어 들어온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laughs> 그렇죠.
또 이런 일을 하는 분들이 계셨구나
그렇죠.
네.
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네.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laughs>
네.
네, 저희도 이렇게 이런 일을 하고 있다고 이제 알릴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된 것 같아서 상당히 기쁩니다. 네.
앞으로도 더 멋진 소스들 이렇게 많이 좀 잘 만들어 주시고 저희 모터그래프 컨텐츠하고도 서로 같이 교류하면 더 좋은
네. 네.
네.
컨텐츠를 많이 만들어낼 수 있는 부분들도 좀 보이는 것 같고.
네.
네, 대표님, 저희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인터뷰 기꺼이 응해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더 발전하는 회사로 만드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아, 네. 네. 네.
응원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네.
<laughs> 저는 이거 카메라 끄면은 좀 몰래 끌고 가서 저희가 수십억은 없지만 도와달라고 무릎 꿇고 빌 예정입니다.
네.
<laughs>